안녕하세요. 왼손잡이큐브입니다. 제가 33큐브를 추천해 주세요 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이 있는데 아직까지 댓글이 하나도 없습니다. 많이 그래서 안 좋고요. 그 다음 그래서 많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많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거기 큐브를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IQ 큐브에 불과해도 18초에서 20초가 나오기 때문에 좀 큐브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큐브를 추천해 주시면, 저희 맞는 큐브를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좀 길었는데요. 이제 여기서 33큐브 제 어디까지 했었죠? 33큐브 4단계까지 했었죠. 이제 5단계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섞고 오겠습니다. 섞고 이제 맞추겠습니다. 중간에 중국 공식 쓸 거니까 빨리 끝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아직 삼각공식 PLA라고 걸 못 외웠기 때문에 많이 느릴 때도 있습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잠깐 깜깜해질 거니까 제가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많이, 많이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자세가 불편하기 때문에 빨리 돌지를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네, 다 마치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십자가를 다 맞추는 건데 십자가 맞춰져 있네요. 네, 제가 십자가를 없애고 왔습니다. 지금 근데 보시자면 이렇게 일자가, 아니 지금 이렇게 보시자면 위를 노란색을 보시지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돼 있는 걸 반대편에 이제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니은자가 되는 게 있고 일자가 되는 게 있습니다. 일단 니은자가 될 때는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위쪽으로 둡니다. 앞에를 한 번을 돌리고 한 번 돌리고 트위스트 한 번 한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일자가 나옵니다. 똑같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꼭 여기나 여기를 보시고 계세요. 이렇게 보시고 아니면 여기나. 그래서 한 번 돌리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다시 원상태 해주면 이렇게 십자가 맞춰집니다. 아주 짧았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공식은 너무나 길기 때문에 같이 하지 않겠고요. 제가 몇 가지 뭐 올릴 만한 게 그래요. 그렇습니다. 제가 큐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많이 짧기 때문에 그냥 좀 큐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거부터 맞추고 오죠. 네, 다 맞췄고요. 큐 추천은 일단 33은 제가 33이 별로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근데 제가 오늘 모르고 섞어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됐다. 이렇게 제가 33 종류가 이렇게 4가지, 이렇게 5가지밖에 없네요. 33은 5개밖에 없어요. 이번에 사면 6개. 근데 저는 아마도 3개 정도 더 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미니 큐브인데요. 1,000원 주고 샀고요. 윤활유를 쳐서 그나마 꽤 괜찮은데, 아, 뻑뻑하네요. 그다음 이건 베트남 간 기념으로 산 건데 많이 걸림이 많고 그렇지만 그래서 회전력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핑거 교정용으로 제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노벨 큐브. 저희 갖고 있는 큐브 중 2위입니다. 이건 저희 주큐죠. 이 주큐의 자리를 갖고 있는 주큐입니다. 좀 있으면 제가 큐브를 사면 주큐 결전을 할 거예요. 아니, 주큐 결정에서 이 큐브를 이기면 그 큐브가 이 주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제가 영상에는 안 올렸는데 했는데 얘가 이겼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주큐로 사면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뻑뻑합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노벨이나 월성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껏 33 큐브, 왼손잡이 큐브의 왼손잡이큐브의 3x3큐브 전체 공개 및 3x3큐브 5단계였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댓글 꼭 달아주세요. 댓글은 9월 10일까지 달아주세요. 안 그러면 제가 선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9월 10일까지 달아주셔야 합니다. 이제껏 왼손잡이 큐브였고요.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꼭 달아주세요.